예, 민중당 공동대표 겸 사무총장 홍성규입니다. 오늘 재판의 결과를 떠나서 2019년 대한민국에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재판들이 계속 진행되어야 된다는 것에 분노를 감출 길이 없습니다. 언제부터 대한민국 재판부가 국민 5천만 명을 한 줄로 세워놓고 누구는 노동자고 누구는 노동자가 아니라는 노동자 감별사 노릇을 하게 되었습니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외국 시민들이 보면 대한민국은 노동자 천국인 줄 알겠습니다. 노동자로 인정만 받으면 집도 생기고 땅도 생기고 수많은 복지 혜택이 나오는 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택배 노동자들이, 배달 노동자들이 끊임없이 우리도 노동자라고 인정해달라고 법원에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대한민국의 현실이 정말로 그렇습니까? 대한민국이 노동자 천국입니까? 노동자성을 인정받으면, 사실은 노동자성이란 말도 정말 우스꽝스러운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노동자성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런데 그 노동자성을 인정받으면 처지가 좀 나아집니까? 노동자성을 인정받은 톨게이트 노동자들은 어떻습니까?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왔는데도 노동자로 복직을 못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인 도로공사에서는 이들에게 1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청구했습니다. 200명의 노동자들이 매일매일 500만 원씩을 국가에다가 내라고 하는 기가 막힌 청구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33조, 대한민국의 모든 노동자는 노동조합을 결성할 권리가 있고 교섭을 할 권리가 있고 파업을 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헌법 정신에 따른다면 대한민국의 재판부는 누가 노동자이고 누가 노동자가 아닌가라고 하는 노동자 감별사 노릇을 할 것이 아니라 헌법을 짓밟으면서 노동조합을 탄압하고 있는 수많은 기업들에 대해서 그 판결과 칼날을 휘둘러야 합니다. 삼성 그리고 택배 노동자들을 괴롭혔던 CJ대한통운, 노동조합을 탄압하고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행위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했던 이 행위에 대해서 어느 곳 하나 처벌받는 곳 있습니까?
엊그제 문재인 대통령은 전태일 열사의 기일에 맞춰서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존중받아야 한다. 문재인 대통령의 말이 빈말이 아니라면 대한민국 사법부는, 재판부는 당장 이런 우스꽝스러운 재판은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노동자성을 인정해달라고 들어오는 판결에 대해서는 모든 국민들을, 땀 흘려 일하는 모든 노동자들은 당연히 노동자이며 헌법에 보장된 이들의 노동 3권을 짓밟고 탄압하는 악덕 기업들에 대해서 헌법과 법의 날카로운 그리고 정당한 공권력을 행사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노동자들의 투쟁에 의해서 우리가 권리가 지켜진다고 한다면 우리 노동자들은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민중당은 그런 노동자들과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민중당은 오늘 택배 노동자들의 당당한 투쟁을 지지하고 연대합니다. 그리고 모든 노동자들이 헌법에 보장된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존중받고 보장받는 사회를 함께 쟁취하기 위해서 끝까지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꼭 신청해 주십시오. 꼭.